네, 안녕하세요. 통제단장입니다. 제가 어제 저녁에 영상을 못 올렸는데, 어, 첫째 애기 어린이집에 뭐 가족이 양성이 나왔다고 그래요. 그랬는데 거기 있는 이제 아이도 양성이 나왔다 그래서 밤에 아주 오후에 뒤집어졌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도 오늘 저희 가족 전부, 물론 저희가 수요일날 <laughs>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수요일날 저희가 저기를 와이프 그 생일 겸 해가지고 어린이집을 아예 빠지긴 했어요. 그래서 밀접 접촉자로 이렇게 분류는 안 된다고, 그리고 반이 달라서, 그런데 혹시 몰라서 음, 오늘 아침에 아이들 일어나자마자 바로 선별진료소 가서 코로나 검사를 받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와이프가 어제가 생일이었는데 생일날 이렇게 또 막 코로나 뭐 확진자가 원에서 나오고 막 이랬다고 하니까 와이프가 기분이 굉장히 심란했어요. 제가 아침에 정말 음, 거실도 새벽에 꾸며가지고 생일 축하도 하고 굉장히 이렇게 좀 재밌게 보내려 했는데 계속 이렇게 하니까 또 저도 좀 속상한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코스피도 상승을 하면서 굉장히 흐름이 좋았죠. 어제 거의 뭐 삼 퍼센트 넘게 코스피가 오르고, 코스닥 볼까요? 코스닥도 삼 퍼센트 이렇게 오르면서 굉장히 좋은 추세였습니다. 그러면서 어 보면 뭐 대웅이나 대웅제약도 어제 뭐 지수만큼만 <laughs> 반등을 했네요. 예, 조금 다른 코로나주들이 상승이 많았는데도 대웅, 대웅제약은 이제 어제 지수만큼 반등한 게 조금 아쉽고, 어제 뭐 대웅의 자회사에서 이제 백사십억 투자 유치를 받았죠. 기사도 뜨고 했지만 뭐 크게 뭐 영향 막, 막판에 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게 방금 기사들이 뜨고 있는데, 어, 국내 이제 민, 민사 소송이 변론기일이 삼월로 잡혔죠. 삼월 십칠일로. 그래서 <clears throat> 과연 이 국내 소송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, 지금 뭐 아이티씨 때 어쨌든 합의된 부분 때문에 대웅이 뭐 인정한 꼴이다, 뭐 이렇게 해서 국내 시장에 이제 재판에 영향을 받을 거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그러나 일단은 음 그거는 대웅제약이 빠지고 합의를 한 입장이기 때문에 대웅제약에서도 어 그걸 법원에 제출할 수 있죠. 자기들은 그 합의와 한마디로 결론이 나지 않았다. 저는 솔직히 말해서 어 메디톡스가 그렇게 합의를 하게 된 계기가 어 물론 좀 뒷거래가 있지 않았나, 저희가 모르는 뒷거래가 있지 않았나 하는 의문도 생깁니다. 그렇지 않고서야 대웅제약을 빼놓고 합의할 네, 이유가 없죠. 그래서 뭐 이런 기사들을 보시면 네, 뭐 그쵸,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, 에볼루스와 전격적인 삼자 간의 합의. 제가 그래서 뭐 이건 제 생각이지만 애땡땡과 매땡땡이 뒷거래를 해서 이렇게 합의를 이뤄내고 지금 한 게 아닐까 하는 저는 조심스러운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. 그래서 대웅제약의 입장은 지금이랑 똑같죠. 그래서 어, 대웅제약이 그 합의에 참여를 했다면 이게 재판에서 인정하는 꼴이지만 대웅제약은 빼고 합의를 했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정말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요. 그냥 냉정하게 판단합니다. 뭐 감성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냉정하게 판단해요. 대웅제약이 그 합의에 동의를 한 것도 아니고 빠지고 했기 때문에 재판엔 큰 영향이 가지 않을 거라. 그리고 지금 오 년간 이렇게 끌고 왔고 메디톡스도 국내 소송이 굉장히 중요한 입장이죠. 식약처에서 지금 뭐 압수수색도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똥줄 탈 거예요. 가슴이 아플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든 자기들이 유리한 쪽으로 만들어 놓으려면 어, 아이티씨 판결을 빨리 끝내는 게 가장 좋은 입장이었고, 아이티씨에서도 이제 이례적으로 휴일날 그런 나보타 판매에 대한 그 부분이 인용이 되면서 점점 이게 추세에 몰리는 꼴이었죠. 그러다 보니까 급하게 대웅제약을 빼고, 예, 어떻게든 자기들 유리한 쪽으로 하기 위해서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듭니다. 그래서 대웅은 계속 이 상태로 가면서 소송을 어, 마무리 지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해외 아이티씨 판결이 그렇게 나왔다고 해서 뭐 더 이렇게 되진 않습니다. 국내 시장에 영향이 클 것 같진 않아요. 제가 봤을 땐 해외는 해외고 국내는 국내죠. 그리고 십 년이라는 어, 수출 금지였는데 어떻게 보면 이십일 개월로 줄었다가 또 판매가 이제 효력, 법적 효력이 생기려고 할 때 또 인용이 돼서 법적 효력이 무효화되고 점점 대웅의 입장에서는 좋아지는 케이스였어요. 예, 메디톡스에서는 점점 안 좋아지는 케이스였고 그거에 대한 합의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더 긍정적인 신호로 예, 보겠습니다. 물론 거기서 대웅이 껴서 합의를 했다면 또 모르겠지만 안 끼고 합의를 한 거기 때문에 전혀 저는 제 믿음에는 어, 뭐 신뢰가 깨지진 않았고 오히려 더 어, 지켜볼 만한 결과가 나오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코로나 검사 처음 받는데 <laughs> 가족과 한번 가서 받아보고 또 후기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. 예, 계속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. 끝까지 믿고 우리 다 같이 대웅, 대웅제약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